그렇지, 르블랑 먹어주도록 합시다. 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도개예요. 샤방. 자, 오늘 해볼 덱은 간단합니다. 자, 오늘 무슨 덱을 할 거냐, 역시나 무한 덱을 좀 들고 왔어요. 근데 뭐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. 니코니 이거 설마? 아, 니코일 리가 없지. <laughs> 어우, 딜은 세. 자, 여눈이니? 아, 이거 까비. 여눈이니? 아우, 까비. <laughs> 아, 좋은 거 나오긴 했는데. 아이. <laughs> 좋습니다. 이것도 나쁘진 않죠 뭐. 음, 어이? 너무 잘 나왔는데? 일단은 연패코인 딱 타주도록 합시다. 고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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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로. 안돼. 그만 때려. <laughs> 그만 때려. 엄마? 그렇지. 그렇지. 좋아요. 마음이 아파 아이번은. <laughs> 저 아이번 어떻게 뭐 리메이크 안 되나 저거? <laughs> 그냥 롤에서? <laughs> 어, 깜짝 놀랐네. 아, 나, <laughs> 나 이거 얘만 꺼내놓은 줄 알았어. 아, 깜짝 놀랐잖아 친구야. 이거는 무조건 지즈? 음흠. 많이 떨어지진 않겠네. 네. 연운이 나왔나 이거? 와. 오케이, 뒤집개라도 먹어주도록 합시다. 좋아요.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서 있는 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? <laughs> 이거 왜 이러고 서 있어? <laughs> 저 뭔데? 그렇지. 첩첩첩첩첩첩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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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야, 그만 얼리고 새끼야. <laughs> 그만 얼려 이놈아. 아, 이겼잖아. 야, 가, 가뿐하게 이겼잖아요. 그렇지. 어우, 징그럽게 안 죽네. <laughs> 와, 징그럽게도 안 나오네 이 친구들. 연운이니? 아우, 까비. 그렇지, 여눈! 따! 젠장! 자, 르블랑 좀 팔아주고 여눈 빼야 되니까. 오케이, 요런 식으로다가 자기한테 걸고. 그렇지. 어, 가뿐하잖아 이 친구들. 나이스. 자, 뽑아주고 져야 돼요 이제. 대충 일성, 일성다리 모아주고 좀 크게 한번 칩시다. 유령모의. 좋아요. 어서 하나 좀 데리고 가라 차라리. 그렇지, 하나 데리고 갔다. 하나 데리고 갔어. 데리고 갔어. 데리고 갔어. 딱! 마음이 아프지만 <laughs> 한 명도 한 명이라 좀 못 데려가냐 이거? <laughs> 잭스 여눈 나와줬고. 자, 여눈 먹어주도록 합시다. 이제부터 연승 코인 타면 되죠. 어우, 너무 잘 나왔는데 급히? 급하게 또? 쓰레쉬 하나 나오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. 연운을 만들지 지금 뭘 만들... 아, 이거 아, 그래 이거 봐. 라바돈까지 뽑아! 뽑아버려. 어, 지나? 어, 지네?
확실히 아이템을 안 넣어서 그런지 지네요. <laughs> 음, 대지, 대지 좀 필수죠. 오케이. 아, 좀 입힐까요, 이제? 이제 좀 입힙시다, 그냥. 입히는 게 나아 보이기도 하고. 천오백 그걸 주니까 쓸만하죠, 그래도. 못 쓸 정도는 아니라고 봐요, 저는 솔직히. 뭐야, 이 친구는 또. <laughs> 뭐야. 죽어버려, 너서. 그렇지. 아우, 센 거 봐. 어쩜 좋아. 뽕맛이 그냥. 아, 신드라 이게 너무 좋아. 신드라만 좀 상성, 삼성 나왔으면 나쁘지 않았을 텐데. 여기서 여눈 무조건 나와야 되는데, 그나저나. 그렇지. 연운이니? 니꺼 여눈? 여눈? 그렇지! 여눈! 딱! <laughs> 좋아요. 아, 너무 잘 나왔는데? 어쩜 이렇게 상콤하게 잘 나왔니? 하나만 더 돌립시다. 오, what the. 하나 더. Wow, holy shit. 사십 원까지 갑시다, 이거. 브랜드까지, 홀리 쉣. 잠깐만, 브랜드까지 딱 넣으면. <laughs> 와, 뭐야. 일단은, 어, 좋아요. 이 친구한테 용발톱 넣어주고 갑시다. 죽이려. 크, 딜 봐라 진짜. 어쩜 좋아. 와, <laughs> 뭐야. 없어졌는데 방금? 차원이 다르지 친구야. 너랑 나랑은. 죽어버려. 어서 죽어줘. 그렇지. 와, 진짜 세다. 죽나 이 친구? 어, 여눈 나왔다 드디어. 나에게로 오라. <laughs> 감사해 먹겠습니다. 오케이. 일단 팔아주고 바로 입혀주도록 합시다. 좋아요. 쓰레쉬 만들어주고 하나만 돌려볼까나. 랄랄랄랄라. 아, 그래. 베이가 하나 만드는 것도 좋지. 신드라를 뽑아야 되는데 저 전에 뽑았어야 됐나? 와우, 뭐야. <laughs> 그렇지. 신드라 딜 봐라. <gasps> 역시. <laughs> 이거 혼자 다 한 거잖아 이거. <laughs> 와, 이 뽕맛을 못 잊겠어. 이거 뭔데? 이거 뭐 뽕맛 뭔데 이거? 아, 잠깐만. <laughs> 이거 가야 돼 말아야 돼. <laughs> 이거 너무 좋잖아 신드라. 여기서 여눈 나와주면은 못 잘까? 갈까 그냥? <laughs> 갈까요? 오케이. 에이, 돈, 돈 말고. 어에, 또 돈이라고? 야, 뭐야 이게. 아, 에바지. 아, 진짜. 신드라 하나 더 나왔고. 하나! 오케이, 나와줬네요. 어쨌든 신드라는 만든 것 같은데 지금 중요한 거는 음. 오케이. 어, 쎄, 쎄. 역시 신드라. 죽어! 어이? 야, 저거 왜 안 죽냐? 애들 너무 많다. <gasps> 뭐야? <laughs> 좀 돌려볼까나. 오케이, 바로 뽑아줬고요. 됐어, 됐어. 아, 만족합니다. 요술사 하나만 나와줘도 좋을 것 같은데. 와, 딜 봐. <laughs> 세상에. <laughs> 그냥, 그냥 녹아버리네? 뭐야? <laughs> 그냥 녹아버리는구나, 이 친구들. 폭발톱 하나 넣고. 크, 뭐야, 왜 바로 안 돼? 와우, 세상에. 센 거 봐라. 어, 피오라 너무 센, 아니, 신드라 너무 센데? <laughs> 깍! 죽어버려! 내가 먹을 거는 좀 생각을 좀 해봅시다. 이거 아니면은 솔라리? 아하, 그럼 서풍이라도 먹읍시다. 오케이, 좋아요. 말자 팔아주시고 이건 <laughs> 아무한테나 넣읍시다. 그냥 팔 레벨 만들고 한번 넣어봅시다. 음, 와, 딱 모여있는 게 딱 내 스타일이다. 친구들. 주, 죽을 준비 됐어, 친구들? 어? 얼어버렸네. 그렇지. <laughs> 겁나 세다니까 진짜. 말이, 말이 안 되겠어. 그렇지. 죽어버려, 이 녀석. 얘, 얘를 말, 어, yes. 말자를 말자를 띄우면 되겠구나. <laughs> 그래, 말자를 띄우면은 완성. 와, 얘는 무슨 뭐 이거 두 개, 두 개나 있니? 이거 두 번이 발동이 안 돼. 빨리 발동돼 임마 새끼야. 이 새끼. 어, 이거지. 그래, 이거 이거였다. 그래, 이거지. <laughs> 뭐야? 아, 서풍. 어, 깜짝아. 이걸 누구한테 입히는 게 좋을라나? 오케이. <laughs> 어, 니코 나오나? 아예 안 나오지? 나오질 않지. 그렇지. 돈이라도 나와라. 베이가한테 넣읍시다. 조금이라도 빨리 하라고. 아, 이거 그거 가야겠다. 나미, 나미가 안 나왔네 이때까지. 근데. 음흠. 또, 또, 오케이. 더 때려주면 저 좋죠? 그렇지. 와우, 오이? 나 지니? 나 지는 거니? 아니지, 친구들. 야, 뭐야 이게. 까, 야, 저거 못 잡아? <laughs> 야, 저거 말이 돼? 올라프 쌍놈 새끼? 와, 올라프 말도 안 돼. 엄마 지겠어 내가? 아, 몰라. 일단은 다 넣읍시다. 그냥 다 넣어. 그냥 다 넣고 생각합시다. 오케이. 딱, 딱 나왔네. 아, 딜 봐. 그렇지. 할 수 있어 우리. 어려운 거 아니야 친구들.
바다가 살짝 아쉽다. 와, 센 거 봐? 어이? 아니지, 친구들. 그렇지. <laughs> 그렇지! 죽어버려, 너서, 이 새끼. <laughs> 오케이. 저 소환족을 또 내가 어떻게, 어떻게 방어를 해야 되나? 어디, 뭐가 좀 나왔나? 까비. 이시라도 너 빨리. 그냥 다 넣어, 그냥. 와, 뭐야, 잠깐만, 이거 뭔데? 와, 뭔데? 와, 뭐야? <laughs> 아, 베이가가. <laughs> 차원이 다르지, 친구야, 너랑 나랑은. 와! <laughs> 와, 진짜 어이가 없네.